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희토류 말씀드리겠습니다. 희토류 관련주들은 다 지금 쏠려고 준비 중이에요. 다 보면은 차트들이 여기 61선 위에서 이렇게 지금 다 거의 비슷하니까요. 이렇게 한번 61선 손절 잡고 대응해 보세요. 다들 황금 ST 얘도 61선 손절 잡고 이렇게 현대 B&G 스틸 자, 지금 61선 위에서 지금 이렇게 쏠려고 준비 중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것들 다 보시기 바랍니다. 세노테 얘는 얘가 대장이라고 말씀드렸죠. 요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얘만 차트가 죽지 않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요것도 수익 드렸죠. 유니온도 61선 위에 있고요. 유니온 머티리얼즈도 61선 위에서 지금 얘는 여기 위에 있네요. 요 위에 손절가 잡고 한번 대응해 보세요. 한번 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해인도 이제는 움직일 수 있겠네요. 바닥에서. 근데 61선이 꺾어져서 바로 올라가긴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동국 RNS 예, 얘도 61선 위에서 한번 쓸 수 있고요. 텔레피드 제가 분석해드린 종목이죠. 얘 한번 보세요. 얘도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죠. 이렇게 차트가 올라와 있는 것들, 살아있는 것들을 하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대원화성은 요거는 얘도 뭐 61선 위에서 한 번을 쓸 수 있는데 한번 보시고요. 요거는 뭐 전략 해드린 대로 한번 보세요. 요거 영상 찍어드렸죠. 리튬 관련주 해드렸고요. 제가 고려제강이나 뭐 얘네들 고려제강, 아니 고려제강이 아니라 금강철강이었죠. 예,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금강철강. 그리고 여기에서 스틸주들을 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스틸주들을 보라. 얘네들 스틸주들을 봐라. 예, 이제 KG스틸이 요번에 이제 쌍용차 관련으로 이제는 좀 이탈을 하려고 좀 모습이 보이네요. 스틸하고 같이 움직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휴스틸 제가 여기서도 간다 그랬죠? 갔습니다. 위로 가고 있죠. 위로. 예, 뭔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 이걸 보세요. 위로 조정받는 거. 삼목 에스폼. 요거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얘는 특징이 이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삼목 에스폼 얘는 이런 식으로 위로 쭈쭈쭈쭈쭈쭈 쏘는 흐름이 있는 이런 주식. 자, 요렇게 위로 조정받는 것들을 좀 보셔라. 얘도 지금 위로 조정받죠. 쭈쭈쭈쭈쭈쭈 하다가 한 번 더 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쏠 수도 있습니다. 상당히 셉니다. 요거 삼목 S 옛날 차트를 보시면은요, 삼목에스폼 옛날 차트를 보시면요, 예전에도 이렇게 쏜 적이 있어요. 다 보시면은 제가 이런 거 딱 여기서 보시면요, 상한가, 점 상한가 간 다음에 계속 위로 이렇게 하다가 한번 박스권 하다가 또 위로, 삼목에스폼이 이런 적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옛날 차트들을 한번 보세요. 휴스틸도 좀 괜찮아 보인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이스틸, 얘도 뭐 준비 중이네요. 화인베스틸 얘도 61선 깨지 않으면 갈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알루미늄 관련주들이요, 항상 말씀드리죠. 제가 하반기에 플라스틱이나 알루미늄 관련주들은 간다 말씀드렸습니다. 플라스틱 관련주들 어디로 갔나요? 여기 있네요. 얘네들은 한번 갈 수 있다. 대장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한번 간다. 제가 요거 뭐 대장 하나 잘 잡아드렸죠. BNG 스틸, 세림 BNG요. 얘는 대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저는 삼육물산도 괜찮아 보이는 주식이다. GNC에너지 얘도 저는 좋아 보인다. 다 말씀드렸습니다. 플라스틱 관련주들 다 보세요. 알루미늄 관련주들 다 보세요. 파버나인도 예전에 분석해드린 종목인데 얘도 이제 뭔가 신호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요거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CDBC나 보안 관련주들 있잖아요. 얘네들도 다 차트를 좀 바닥에서 이거 중장기적으로 한번 가져가 보세요. 얘네들 바닥에서 뭔가 준비 중이다. 얘네들 61선 올라오면 좀 보세요. 얘네들 지금 얘네들 61선 올라오면 보시고요. 올라간 애들이 있을 거예요. 코이버 이렇게 61선 뚫어놓은 애들 있죠. 여기 61선 위에서 있는 애들, 얘네들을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네에서는 조금 걸리겠네요. 요 휴네시온, 이처럼 61선을 뚫어 놓은 것들, 얘네들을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질환 정원엔시스 제가 한번 이거 여기에서 수익 드린 종목이죠. 아직 세력 안 빠졌습니다. 저는 61선 안 깨면 얘 한번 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란지교시티 얘도 예전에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예, 수익 축하드립니다. 예, 지금도 덜 쌌다. 저는 여기만 깨지 않으면 한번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라온시큐어 뭐 얘네들, 얘는 좀 약하네요. 아무튼 61선 위에서 하는 애들 좀 봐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쿠콘은 아직 멀었네요. 로지시스도 지금 61선 위에서 지금 쏟아 말았습니다. 61선 위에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얘네들 보시고요. 조선주들도 제가 몇 주 동안 말씀드린 거라서 이제는 보유자의 영역이 많아서, 자, 조선주요. 뭐 요거 STX 엔진 얘도 쌌죠. 수익 축하드리고요. HTS 엔진 얘도 쌌습니다. 해운주들은 아니고, 카본, 한국카본 얘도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얘 우상향이에요. 그냥 우상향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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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상향이다. 얘는 UAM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성광벤드 얘도 엄청 세게 쌌죠. 다 BNT 여기서부터 분석해드린 종목 수익 축하드려요. 참 세게 가죠? 제가 대장주를 잘 찾아드리는 것 같아요. 자, 얘네들 다 뭐 제가 보라고 했을 때 3주 전부터 말씀드렸을 때 봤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현대미포조선이 요거 대형사 중에선 얘가 대장이고요. 아, 요거 삼성중공업이나 현대중공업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분석해드리려고 했는데, 얘 여기 요렇게 하다 한번 쓸 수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이 한번 상승했더라고요. 얘도 계속 말씀드린 종목인데, 여기서도 말씀드리는데 얘가 이렇게 그때 지수 때문에 떨어졌는데 다시 왔죠. 얘 여기에서 요렇게 하다 한번 쏠 수 있습니다. 요거 물론 얘가 이렇게 눌렸다가도 갈 수 있지만 저는 여기 16만원 한번 터치한다 라고 저는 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한국조선해양 얘 뭔가 준비 중입니다. 얘 여기에 박스권을 이제 뚫었죠. 여기를 뚫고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깨지 않으면 한번 갈 수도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조선해양 뭐 케이푸드 제가 말씀드린 종목이죠. 같네요. 여기서부터도 말씀드렸고요. 여기서도 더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수익 축하드려요. 케이프는 예전부터 제가 여기선가 분석해드린 거예요. 세력주다. 세력이 세다 말씀드렸습니다. 지수 때문에 눌리긴 했는데 뭐 자, 이렇게 보면은 저는 얘 세력이 상당히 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한번 전고점 터치하러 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얘가 갈 자리가 많거든요. 지금 월봉으로 보면은요, 얘가 갈 자리가 많아요. 여기 10,000원까지 터치할 수 있다라고 저는 중장기적으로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저는요, 얘 세력이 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보세요. 이렇게 보시고 오리엔탈 정공 얘가 뭔가 여기에서 지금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얘 여기 561선 깨지 않는 선에서 한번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조선주들은 나머지들은 뭐 다 가가지고 제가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수소 관련주 보겠습니다. 수소 관련주 제가 다 말씀드려서 이제는 요거 일진하이솔루스 얘도 이제 한번 쌌죠. 뭔가 여기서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안깨 121선 안 깨면 한번 갈 수 있다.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는 61선이겠죠. 뉴파워 프라즈마도 똑같이 좀 이렇게 올라왔죠. JNK 히터 제가 분석해드렸죠. 여기선가 분석해드린 것 같은데 수익 축하드려요. 예, 저는 잘 갈 거라고 봅니다. 예, 잘 갈 거라. 여기 제가 요거 저항이다 말씀드렸는데 저항 뚫었죠. 여기인가 어디세요? 밑에 있을 때 분석해드린 종목입니다. 예, 잘 갈 겁니다. 에코바이오 제가 얘 기업 수소 관련 기업 중에서 괜찮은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저는 중장기적으로 얘 이렇게 해서 올라서면서 이렇게 하면서 뭐 여기 이제 지워졌지만 이렇게 올라섰다 여기죠. 여기서 이제 이게 여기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저는 얘도 중장기적으로 한번 크게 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여기가 다 세력이 매집한 흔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없이 빠졌죠. 다시 들어 올렸죠. 저는 잘 갈 거라고 봅니다. 예, 에코바이오 중장기적으로 보면 갈 것 같다. 효성중공업 저번 주부터 계속 말씀드렸네요.
저는 얘도 비나텍 예전부터 분석해드린 종목이고요. BMT 말씀드렸죠. 우리산업홀딩스, 우리산업보다는 우리산업홀딩스가 더 낫다. 예, 아직 덜 쌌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분석해드린 종목이죠. 수익을 한 번, 두 번, 두 번 정도 말씀드렸고 계속 세력 안 빠졌다 말씀드렸습니다. 평화산업 얘도 한번 쌌죠. 예, 수익 축하드려요. 여기 안 깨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를 안 깬다면, 저기를 안 깬다면, 물량이 많이 나왔네요. 좀 세력이 많이 턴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세력이 안 나왔다라고 봤는데 여기서는 조금 털었는데 조금 안 나간 거 아직은 좀 덜 나갔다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 손절가 잡고 한번 해보세요. 만약 저기 깨면은 손절하세요. 범한퓨어셀, 저는 아직 얘가 저는 세력이 완벽하게 안 빠졌다고 봅니다. 저는 더 간다고 봅니다. 여기서부터 말씀드린 종목, 여기 다음 주 특징주 해가지고 여기에서부터 말씀드린, 여기 시초가에서 샀으면 벌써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 수익 드렸죠. 2주 전부터 3주 전인가요? 그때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얘네들. 저는 효성 얘네들도 준비 중입니다. 올라가려고. 효성, 얘네들도 얘는 아니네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엠코리아도 한번 움직였었는데 현대공업도 한번 움직인 것 같은데 얘도 쏠려고 준비 중입니다. 여기. 그리고 이엠코리아도 수소 관련주 중에서 이엠코리아 얘도 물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얘 각도가 셉니다. 각도가. 요것도 한번 관심 가져보셔라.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요. 이엠코리아도 수소 중에서는 괜찮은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좀 여기까지는 추후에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폴라리스 세원도 얘는 좀 보지 말으셔야 되겠네요. 조금 차트가 계속 죽어가네요.
61선 안 깨면 한번 해볼 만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61선 안 깨면 한번 해볼 만하다. 잘하면 여기 갯매우러도 갈 수 있다. 여기까지 갯매우러 갈 수 있다. 여기 한번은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수소까지 말씀드렸고요. 바이오는 저번 주에 좀 많이 해드려 가지고 저번 주 영상을 좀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주에 자세하게 해드렸는데 제가 추가 저번 주 영상 보시고요. 저번 주에서 좀 언급 안 되는 바이오들을 지금 좀 해드릴게요. 앱클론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어요. 얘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얘도 좀 세 보인다. 얘 여기 안 깨면 이렇게 했다 또 한번 갈 수 있습니다. 앱클론 DN 얘도 지금 좀 눌려주면 한번 가지 않을까. 뭐 예를 들어서 내일 만약에 월요일 날에요. 급락할 뭐 조정을 받는데 얘가 위에서 이렇게 있다. 그러면 여기에 손절가 잡고 해볼 만하죠. 예. 월요일 날 얘가 안 죽는다. 해볼 만합니다. 셀레믹스 얘도 뭔가 있죠. 지금 삐쭉삐쭉 얘도 뭔가 있다. 고바이오랩 얘도 뭔가 있습니다. 삐쭉삐쭉 하죠. 저는 삐쭉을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은 흔드는 거 싫어하지만 저는 이런 거를 좋아합니다. 여기 손절 잡고 한번 해보세요. 자, 지놈앤 컴퍼니 얘도 뭔가 준비 중이다. 여기 61선 안 깨면 한번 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LNK바이오 예전에 수익 한번 드린 종목인데 얘가 개미가 많이 탄 것 같아요. 개미가. 여기에서 여기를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제가 너무 수익을 많이 드렸죠. 여기서 상한가 드신 분들도 있고 그러셨죠. 아무튼 저는 얘가 61선 올라오면 61선 깨지 않는 선에서 가면은 중장기적으로 좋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대웅제약, NK맥스 얘네들 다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JW 신약 얘 좀 뭔가 있습니다. JW 신약 61선 손절 잡고 해보세요. JW 신약 얘도 한번 있다. 뭐 브릿지바이오 얘도 말씀드렸고요. 예, 121선 안 깨면 한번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바이오 뭐 얘는 분석해드렸죠. 예, 61선만 안 깨면 얘는 언제든지 쏩니다. 요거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AACR 저번 주에 말씀드린 거 뭐 박셀바이오는 수익 드려가지고 대웅제약은 중장기로 보시고요. 레고캠은 여기 61선 121선 안 깨면 얘는 한번 갈 수 있다. 121선만 안 깨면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21선 그렇게 보시고 에이비온 얘도 121선 안 깨면 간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압타바이오 분석해드린 거 참고 보세요. HLB가 저는 잘 갈 것 같다. 유상증자 얘가 설명드렸죠. 유상증자에 맞춰서 움직일 거다. HLB제약 여기서부터 여기 어딘가서부터 말씀드린 종목이죠. 수익 축하드립니다. 예, 저는 이렇게 위로 조정되는 거 좋아합니다. 한번 쏠 것 같다. HLB 사이언스 얘는 아닙니다. NK맥스 저는 좋은 기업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NK맥스, 네이처셀 저번주에 수익 드렸죠. 여기 안 깨면은 간다. 왜 들어 올렸을까요? 왜 들어 올렸을까요? 저는 여기만 일봉상 여기 안 깨지면 한번 갈 수 있다 봅니다. 여기죠, 여기 23,700원만 안 깨면 한 번 더 쏘는 흐름 나올 수 있다. 단타 잘 하시는 분들 하세요. 네오 이뮨테 얘도 61선 안 깨면 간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노포커스 제가 저번에도 얘 또 제노포커스 한번 수익 드렸는데요. 제노포커스도 한번 보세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